안녕하세요. 여니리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쁜 가을 체크 머리띠 같이 만들게요. 커피를 타놓고 시작한다는 게 아쉽네요. 커피를 못 탔네요. 이렇게 가을 체크 리본으로 머리띠를 만들 건데요. 음, 세 가지 컬러예요. 하나는 제가 지금 음, 체크 리본이 이렇게 약간 베이지 컬러인데 약간 인디핑크 기운이 약간 도는 베이지 컬러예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요 리본이랑 무슨 리본을 덧댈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가을이니까 빨간색? 빨간색 하면 어떨까 해서 빨강인데 약간 얘가 완전 쨍한 빨강은 아니고요. 약간 톤 다운된 빨강인데 분위기가 있을 것 같아서. 다래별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요 색깔을 한번 가지고 왔어요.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음, 말씀을 드리면 밑에 거 두 장, 그리고 중간에 팔자가 하나 있죠? 팔자가 하나 들어있고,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 체크 리본이 올라가서 총 삼 단으로 되어 있어요. 삼 단 리본으로 되어 있는 리본이고, 이 리본은 양쪽 끝에 이렇게 화면에 보이시나요? 와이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름이 잡혀있는, 자연스럽게 주름이 잡히는 리본인데, 이렇게 와이어가 들어있는 리본은 사실 처음, 어, 리본 만드시는 분들이 만드시기에는 조금 어렵긴 해요. 그렇긴 하지만, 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먼저 이 길이는 이십칠 센티미터로 한 장, 그리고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로 한 장을 준비를 해주세요. 이십칠 센티미터 한 장, 이십칠 센티미터 한 장, 그리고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 한 장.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 한 장. 두 장이 살짝 길이가 다르죠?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요. 잠깐만요. 그래서 두 장이 있어요. 두 장이. 이렇게. 십 센티미터 한 장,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 한 장. 그래서 열 처리를 한번 해주시고, 네. 얘를 반을 접어서 양면 테이프를 가운데에 붙여주실 거예요. 양면 테이프 가위는 리본 가위랑 구분해서 사용해 주시고요. 이게 반을 접어도 바로 붙이지 않으면 자국이 잘 안 나는 리본이라서 반을 접고 재빠르게 잘라주세요. 안녕하세요, 꼬맹이 리본님. 아이고, 아이고. 이게 간혹 이렇게 딱 테이프가 잘 붙지 않는 원단들이 있어요. 리본 만들다 보면. 이 리본도 살짝 그러네요. 와이어가 자꾸 빠질까봐 제가 혹시 화면에 보이시나요? 반대쪽 구멍에다가 와이어를 좀 넣어줬어요. 와이어 덜 빠지라고. 그리고 얘도 반을 접어서 가운데를 붙여주세요. 날씨가 갑자기 되게 싸늘해졌어요. 그죠? 오늘 나오는데 되게 쌀쌀해졌더라고요. 근데 여전히 저희 공방은 너무 더워요. 겨울 내내 여기 너무 더워서 계속 아이스 커피를 마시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얘랑 얘랑 당겨주실 거예요. 네, 오랜만이네요. <laughs> 아, 요즘 영상, 그쵸. 제가 수업하느라고 바빠서 영상을 잘 못 올렸어요. 또 이제 유튜브 보시고 멀리서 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제가 수업하고 그리고 제가 계속 온라인 주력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사진 찍고 편집하고 그리고 이제 블로그 작업을 또 좀 시작을 해서 블로그를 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은근 이게 블로그가 손이 많이 가요. 얘를 이렇게 반만 겹, 결, 겹쳐서 얘가 와이어 때문에 막 저절로 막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되게 당황스러우신 리본일 수 있는데 그냥 또 하셔도 나름 예뻐요. 막 얘가 마음대로 구겨지면 그냥 구겨지는 대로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당기시면 돼요. 너무 정확히 하면 또 안 예쁜 리본인 것 같아요, 얘가. 이렇게 <laughs> 해서 뚝뚝뚝뚝 돌려주시고, 근데 유튜브를 하니까 되게 좋은 게 제 영상을 되게 많이 보시고 <laughs> 오셔서 제가 설명해드리기가 너무 수월해요. 제가 이거 해보셨나요? 그러면 아, 네, 영상에서 많이 봤어요. 연습해봤어요. 말씀하시니까 진도가 되게 빨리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전에는 다른 데서 살짝 배우고 오셨던 분들은 사실 제가 다시 알려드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제 영상 보고 연습하신 분들은 정말 너무 너무 제 마음에 딱 들게 연습을 잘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영상을 찍기를 참 잘했구나. 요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십구 센티미터로 두 장이에요. 근데 오늘은 제가 늘 보여드렸던 그 팔자는 아니에요. 그거 말고 두 장으로 나눠서 하는 팔자예요. 어, 요 팔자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요 네이비 색깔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요 체크랑 네이비랑 요거 어른들 핀으로도 제가 만들었는데 요것도 되게 반응이 좋아요. 안녕하세요, 은영님. 안녕하세요. 어, 제가 못 본 사이에 안느님이랑 구경자님도 들어오셨네요. 얘는, 음, 빨간색 무광공단이에요. 양면 무광공단이고 얘는 이십구 센티미터로 두 장을 제가 자를게요. 요즘 모두 재미있는 일이 있으신가요? 저는 얼마 전에 그 팔십이 년생 그 영화를, 영화를 볼까? 보러 갈까 생각을 하다가 어, 저보다 너무 어린 거예요. 팔십이 년생. 그래서 음, 볼까 하다가 <laughs> 말까? <laughs> 그러는데 음, 시간이 되면 한번 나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아직은 이제 공방에 매여 있으니까 제가 일월 말까지만 이쪽 공방에서 하고 다른 공방으로 옮기기 전에 잠깐 몇 달, 음, 휴식 기간이 있어요. 유튜브는 뭐 당연히 계속 하겠지만 공방은 잠깐 쉬는 기간이 있어서 그때 좀 놀러 다니면서 많이 보고 놀고 <laughs> 그렇게 하려, 하려고요. <laughs> 이 <laughs> 은영님 못 들으셨죠? 조금 전에 얘기했어요. 제가 블로그 작업하고 수업하고 하느라고 조금 바빠서 영상이 뜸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얘는 반을, 저는 사실 반을 접고 하지는 않는데 이게 반을 접고 하시는 게 더 만드시기 수월하실 것 같아서 제가 반을 접고서 수업을 해요. 수업을 할 때는. 그래서 여기 안쪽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고요. 얘는 같은 크기 이십구 센티미터로 두 장을 자른 거예요. 그래서 트위스트 리본을 만드는 다른 방법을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얘는 여기 지금 가운데 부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틀어주시는 거예요. 얼만큼 틀어주시냐면, 음, 되게 많이. 수업하다 보면 늘 한 요 정도 틀으시고서 이제 됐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예요. 근데 여기서 더 틀으셔야 돼요. 띠띠띠띠띠띠띠 더 틀어서, 어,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거의 이제 수직에 가깝게 지금 여기가 지금 가운데 선이면, 여기가 가운데 선이면 얘 가운데 선과 얘가 이 선이 수직에 가깝게 붙이시는 게, 붙이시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여기 저는 이제 수직에서 살짝 한 십오 도 정도 빠지게, 그럼 구십 도에서 십오 도 빠지면 칠십오 도인가요? 음. 그래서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 점이랑 여기 가운데 점을 맞춰서 쭉 붙여주시는 거예요. 조심하실 거는 이렇게 붙이고 나면 여기에서 여기 남는 부-, 길이랑 이쪽에서 여기 남는 길이랑 맞추셔야 얘가 가운데 제대로 맞은 거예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를 접어주시고 자국을 꾹꾹꾹꾹 낸 다음에 양면 테이프는 안쪽에 붙이시는 거예요. 얘가 양면이긴 하지만 말려있는 쪽을 굳이 뒤집어서 쓰시는 것보다 말리는 쪽으로 이렇게 리본을 들면 이렇게 말려 있잖아요. 말리는 쪽으로 그대로 이렇게 말아주시는 게 좋아요. 원래 이렇게 작은 차이들이 모여서 진짜 예쁜 리본이랑 그냥 누구나 만들 수 있는 리본이랑 다르게 나오니까 꼼꼼하게 하나하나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팔자로 두 장이 나왔잖아요. 어, 손수건 준비하셔야 돼요. 손수건이요? 손수건? 무슨 손수건이요? 아, 그거 영화요? 음, 저 우울한 거 조금 안 좋아하는데 해피엔딩은 아닌가요? 저는 좀, 음, 해피엔딩 아닌 거는 보고 나서 한참 좀 우울해하는 편이어서 그래서 요걸 뒤로 그래서 요 일단 한 장을 당기시고요. 안녕하세요, 향이님. 처음 보는 닉네임이네요. 그 다음에 얘를 여기에 밑에다 넣어서 당겨주시는 거예요. 두 개를 같이 당기셔도 되지만 그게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중요한 건 얘랑 얘랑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겹쳐져서 당겨지면, 이렇게 겹쳐져서 당겨지면 안 돼요. 얘는 각각 당겨지는 게 포인트예요. 두 개가 겹치지 않는 거. 쉽지 않은데 하시다 보면 연습을 좀 하셔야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만드시고 나서 바닥에 놓고 약간 후작업이 필요해요. 이렇게 구멍이 다 위로 향하게 띠띠띠띠 다 구멍 위로 향하게 접어주신 후에 가운데가 안 맞았다면 빵끈을 살짝 손으로 움직이셔도 빵끈은 살짝 움직이니까 가운데를 맞춰주시고요. 요거 위에 얘를 올려주실 거예요. 제가 요거를 브라운이랑 매치를 할까 했는데 약간 좀 어둡더라고요. 이게 아이들 헤어밴드여서 브라운이 들어가니까 어른들은 좋아하지만 아이들이 하기엔 약간 너무 어두운 느낌이어서 제가 레드로, 또 가을이니까 레드로 선택을 했는데 음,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맨 위에 있는 체크 리본은요. 잠시만요. 이십삼 센티미터로 한 장을 잘라주시면 돼요. 이십삼 센티미터로 한 장. 와이어 체크 리본을 이십삼 센티미터로 한 장을 잘라주시고, 아, 해피엔딩이에요, 다행히. <laughs> 얘를, 아, 근데 십일월 달에 엘사 나오죠? 엘사를 보러 가고 싶어요. 저 애니메이션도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자르고, 어! 아니다, 요거는, 아, 맞아요, 맞아요. 얘도 안쪽에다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붙여주신 다음에 얘를 떼고, 얘는 양면 테이프 잘 안 붙는 연-, 원단이니까 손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얘도 이렇게 틀어서 붙여주세요.
틀어서 붙여주신 다음에 얘는 하나만 당기시면 돼요. 내일이 할로윈이어서 오늘 좀 할로윈 핀이 나갈 것 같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어린이집에서 또 이렇게 준비하는 곳이 많으니까. 근데 오늘 출근해서 아직 할로윈 핀은 안 나갔고 그냥 일반 머리띠, 공주 머리띠, 늘 잘 나가는 공주 머리띠, 그리고 그냥 어린이집 선물하신다고 일반 핀들이 좀 나갔어요. 근데 또 이따가 이제 아이들 하원하고 나면 할로윈 핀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만들어 놓긴 했는데. 어, 안녕하세요. 아빠의 딸 머리묶기님. <laughs> 요즘도 유튜브, 어, 유튜브 잘 안 찍으시죠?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제가 알람 설정해놨는데 이렇게 지금 리본까지 만들었고, 그 다음에 헤어밴드를 감을 거예요. 저는 이 헤어밴드로 만들 거라서 헤어밴드를 감을 때는 한마. 근데 한마가 조금 남아요, 저는. 그렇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마로 끊어서 하시는 게 안전하실 거예요. 끝에 열 처리 해주시고. 아, 그러셨구나. 아이고. 이제 점점 크면서, 음, 싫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을 분위기 나죠? 요거랑 요 체크들 다 가을에 되게 예뻐요. 요 컬러랑 요 컬러랑 이렇게 다 예쁘죠? 이거에 이어서 여기 요 색깔까지 세 가지 지금 세 가지의 다른 컬러를 만들고 있는 중인데, 글루를 싸서 밴드를 붙여주세요. 붙이고 감싸고 쭉쭉쭉쭉. 간격은 너무 바짝바짝 안 감으시는 게 좋아요. 드레이밍님 안녕하세요. 아, 예쁘다.
이 정도 올릴 거니까 여기서 끊어서 붙여주시고 요 위에 살짝 눌러서 감아주세요. 그 다음에 얘는 마무리를 해주고 마무리를 브라운 컬러로 준비를 했는데 너무 진하네? 그런데 장식으로 가려줄 거니까 그냥 할게요. 안녕하세요. 박진아님. 가을가을하죠. 가을 패키지 해야 되는데 음, 제가 오늘도 사실 어, 시장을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시간, 시장을 나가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오늘 이제 배송할 것도 오늘 있고 해서 오늘 일단은 못 나갔어요. 네, 아주 아주 조만간에 나갈 거예요. 그치만 요거 체크 패키지 먼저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체크 세 가지랑 요거 감는 색깔이랑 요거랑 해서 제가 아까 패키지 가격을 뽑아봤더니 원단 리본, 이 와이어 리본이 좀 비싸요. 그러니까 한 마에 얘가 이천이백 원이거든요. 근데 한 마 들어가고 요거 감는 리본 무광 공단이 두 마가 들어가서, 그리고 장식도 요거 저희 요 장식 가격도 좀 있으니까 뽑아봤더니 사천구백 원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하나 패키지 만드시는데 혹시 필요하신 분은 음, 말씀해 주세요. 많이는 준비 안 돼 있지만 이제 몇 분은 필요하신 분들 먼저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 체크로 해서 애기도 만들어주시고 어, 가까운 지인분들 선물해주기에 되게 고급스럽고 예뻐요. 요 리본은 제 공방에 만들어 놓으면 되게 금방 나가더라고요. 요거 이렇게 밴드로도 예쁜데 조금 작게 해서 제가 머리끈으로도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선물하실 때 음, 세트로 좀 사가시더라고요. 같은 리본인데 하나는 헤어밴드, 하나는 머리끈 이렇게 해서 사가시더라고요. 음. 어, 이, 안녕하세요, 희아님. 그리고 안녕하세요, 고메즈님. 음, 발디바 고메즈인가요? 잘 못 읽겠어요. 어느 나라 말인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장식까지 올려주면 다른 리본에 비해서 요거 패키지 가격이 얘 조금, 음, 더 비싸긴 한 것 같은데 그거만큼 되게 고급져요. 이렇게 해서 너무, 너무 예쁘죠? 어, 레드 색깔 만들고 나니까 레드가 참 예쁘네요. 요거 제가 머리끈으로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 머리끈으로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이런 식으로. 그쵸. 리본이 얘네가 기본 와이어가 들어있는 리본이어서 더 풍성해 보여요. 다른 거 이렇게 제가 삼 단으로 올린 것보다 얘가 더 풍성해 보이는 것 같아요. 예쁘죠? 너무너무 예쁘다. 제가 아직 오늘 커피를 안 마셨더니 좀 몽롱해요. 가서 이제 카페인을 좀 섭취를 하고 <laughs> 또 충전을 하고 또 공주님들 헤어밴드를 만들어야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네, 구입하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카톡 주세요. 조명아님. 요거 패키지 하나 패키지 만드시는데 가격은 사천구백 원이세요. 사천구백 원. 색깔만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해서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laughs> 네, 세 가지 스타일 이렇게 만들어서 선물하시면 딱, 딱 좋아요. 딱 가을에 어, 가까운 분들께 선물하시면 또, 또 사천구백 원의 행, 행복이죠. 라떼 한 잔 가격으로 되게 행복해질 수 있는 <laughs> 리본 패키지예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조만간 제가 지금 가을은 굉장히 짧아서 곧 금방 추워져요. 그래서 이제 겨울 리본들, 지금 저는 이제 시장 나가면 겨울 리본들로 준비를 할 거예요. 겨울 리본들 들어오면 패키지를 준비를 해볼게요. 근데 겨울 리본들은 약간 가격이 비싸요.
그치만 또 이제 재료가 비싸지는 만큼 또 판매 가격을 또 올리시면 되니까 또 판매하시는 분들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모두 모두 음, 맛있는 커피 한 잔 드시고 또 아이들 올 준비 또 하셔야 되니까 네, 행복한 오후 되시길 바랄게요. 조만간 또 봬요.